배임 혐의에 대해 무혐의를 입증하려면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소명해야 하나요? 배임 혐의에서 무혐의를 받기 위해서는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의 지위와 그 직무 범위 내에서의 의무 위반이 없었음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이며 재산상 손해 발생 여부와 고의 유무 또한 면밀히 다루셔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해당 행위가 정상적인 경영 판단이나 재량 범위 내에 결정이었음을 소명하고 회사 또는 피해자의 이익에 반하지 않았다는 회계자료, 이사회 의결자료, 관련 내부 규정 등을 충분히 확보하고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의성 부존재를 강조할 수 있는 이메일 메신저 등 당시 정황자료, 관련자 진술 등 객관적 자료를 통해 행위 당시 합리적 판단이었음을 설명해야 하며 수사기관의 편향을 막기 위해 초기에 명확한 입장을 전달하고 신속히 법률 대리인을 통한 해명 전략을 구체화하는 것이 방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